자, 오늘 실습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실습은 앞에서 제가 그 시범을 보여드렸던 웹페이지에 대한 번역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구글 언어 번역하는 거, 그다음에 유튜브 언어 번역하는 부분도 다 보여드렸죠. 그다음에 또 구글 렌즈를 쓰는 부분 제가 시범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잘 모르시는 분은 요거 수업 영상 올릴 거니까 그 영상에 제가 시범을 보였던 부분이 그거 보시면서 따라서 한번 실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는 카톡에 있는 인공지능 카톡 친구가 AskUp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걸 뭐 사용하셨던 분들이나 뭐 아시는 분들은 실습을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그리고 참, 요 앞에 있는 이 부분도 제가 실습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실습과 관련된 부분은 제가 이렇게 설명하는 영상만 보시면 되고요. 실제 실습하는 거 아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실습이 필요하신 분만 실습을 하도록 하는 쪽으로 제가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제 요거는 친구하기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친구하기는 제가 여기 유튜브에, 아, 유튜브가 아니라 웹페이지에 잘 설명이 되어 있어요. 예. 자, 아주 이제 친구로 맺는 거, 우리 친구로 카톡에서 친구 맺는 거 간단하잖아요. 간단하듯이 여기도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들어가서 보시면 굉장히 간단해요. 들어가서 자, 요겁니다. 여러분들 카톡에 와서 친구에다가 검색 요거 딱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검색창 여기다가 ASKUP, AskUp 해갖고 검색을 딱 하세요. 그러면 여기 AskUp이라고 하는 게 나올 거예요. 채널이. 자, 그러면 요 오른쪽에 있는 요거 플러스 채널 추가 아이콘이거든요. 요거를 꼭 누르세요. 누르시면 바로 AskUp이라고 하는 인공지능 카카오톡 친구가 나하고 친구가 맺어진 겁니다. 자, 맺어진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제가 요걸 가지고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도 지금 뭐, 자, 검색, AskUp. 자, 요거 다 영상들 다 제공할 거예요. 예. 자, 그러면 요렇게 AskUp이라고 나와 있고요. 지금 딱 보면 이렇게 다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씩 쭉 하시면 되고, 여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사용법 안내라고 있어요. 사용법 안내라고 있으니까 요 사용법 안내를 누르시면 어떻게 어떻게 하세요. 튜토리얼 시작하기라고 나와요. 그럼 누르고 하라는 대로 한 번씩 다 따라가 보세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것들을 여기서 알려줘요. 알려주니까 한번 따라서 여기서 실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시냐면 먼저 들어가서 한번 친구로 딱 맺어지면 안녕 하고 이제 인사 한번 해보세요. 그럼 얘가 답변을 해요. 그 답변으로 안녕하세요라고 지가 할 거예요. 그래서 인사하시고 그 사용법 안내 옆에 나오는 거 보고 한 번씩 쭉 따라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뭐 궁금한 거만 막 물어보세요. 요리법이라든지 날씨라든지 뭐 이런 궁금한 거 막 물어보고 또 자유롭게도 한번 대화를 막 해보세요. 대화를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봤던 이미지에서 텍스트 뽑아내고 번역하고 이런 것도 얘가 돼요. 얘가 되니까 그것도 따라서 하다 보면 거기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것들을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시고, 자, 요 카톡 친구는, 요 인공지능 친구는 나하고 대화를 하면 할수록 얘가 나를 맞춰줘요. 그러니까 지금 몇 마디 안 해보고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얘한테 물어보고 구체적으로 대화를 하면 할수록, 그 다음에 계속 나하고 대화량이 늘면 늘수록 얘가 나를 맞춰줍니다. 자, 그래서 심심할 때 그냥 카톡 친구다 생각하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불행히도 요거는 음성으로 되진 않습니다. 손으로 하셔야 돼요. 손으로 하셔야 돼요. 아직은. 그 다음에 아마 이게 현재 노트북이나 PC에서는 음성이 안 되고요. 아마 스마트폰에서는 음성으로 되는 건 또 별도의 앱이 있을 거예요. 별도의 앱이 있는데, 어쨌든 그냥 실습은 우선 음성은 제외하고 텍스트로 되어 있는 것만 한번 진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제가 뭐 테스트 삼아 여러분들 보여주려고 쭉 했던 내용, 설명했던 내용인데 어떤 내용인지 한번 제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텍스트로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 그랬더니 여기 어떻게 해? 라고 뭐 막 말해줬어요. 자, 그러면 바다를 바라다 보고 있는 중년 남성 그려줘. 그랬더니 얘가 그려준 그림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럼 사용법 안내 그랬더니 사용법 안내도 알려줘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저한테 노트북 사양 물어봤죠? 노트북 사양을 물어봐서 어? 그럼 내 PC 이게 모델이 뭐지? 저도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서 노트북 뒤에 있는 바코드 찍혀져 있는 요거 있잖아요. 사진을 찰칵 찍어갔어요. 그리고 얘한테 줬어요. 얘한테 주고 야, 이거에 해당되는 사양을 알려줘. 그랬더니 얘가 쫙 해서 이 사양을 알려줍니다. 저한테 사양을 쫙 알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제가 이제 여기 있는 이미지 하나를 집어넣었어요. 이미지 하나를 싹 집어넣고, 자, 그때 얘가 이미지를 주자마자 어떻게 해요? 여기서 여기 있는 글자를 쫙 뽑아다가 저한테 알려줘요. 이미지를 주니까 바로 글자를 쫙 뽑아다가 저를 알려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야, 이거 번역해줘 그랬더니 영어로, 아마 기본이 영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어로 자동으로 또 샥 번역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영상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해줘 그랬더니 죄송하지만 영상 음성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라고 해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나를 위한 위로 메시지 한번 줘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얘가 지금 뭐라고 저한테 주냐면, 자, 조금 이따 하세요. 조금. 자, 저한테 제가 나를 위한 위로 메시지 좀 줘 그랬더니 뭐라고 그러냐면, 조금 이따 하세요. 조금 이따가.
내가 좀 했었는데.
아니요. 자, 조용히 해주세요. 왜 카피가 안 돼? 됐다. 자, 제가 위로 메시지 달라고 그랬더니 지금 이렇게 저한테 위로 메시지를 줬네요. 보이시나요?
네. 자, 그랬습니다. 위로 메시지 올 때 당신은 강하고 훌륭한 사람입니다. 어떠한 어려움이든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힘들 때는 잠시 쉬어가며 자신에게 위로를 건네보세요. 잘하고 있어, 조금만 더 힘내자. 라고 말이죠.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뭐 이렇게.
그 교수님 거예요?
아니, 제가 나 위로하는 메시지 좀 줘 그랬더니 지금 카톡 친구가, 인공지능 카톡 친구가 저한테 준 거예요. 네. 자, 그래서 뭐 다양하게 한번 뭐 카톡 친구랑 대화를 해보시기 바랍니다.